하나, 둘, 셋. 짠.
옷도 갈아입고 좀 씻고 쉬고 나왔더니 이제 좀 살 것 같고 이, 이제 좀 휴가를 온 것 같아요.
좋아.
이제 연우다!
좋아.
우리 연우도 갈아입었어요. <laughs> 우리 이제 맥주 먹으러 가요. 공항에 거의 여섯 시까지 도착을 했었어야 돼가지고 잠을 사실 지금 거의 못 잤거든요. 그래도 이제 짐 풀고 좀 씻고 그러고 나오니까 이제 좀 살 것 같아.
좋아.
아주 기, 아주 새로운 마음으로 맥주 공장을 탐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컨디션 돌아왔어.
예, 그리고 맥주 공장에서 맥주도 좀 열심히 먹어보고 어디 칭다오 맥주 어떻게 만드는지도 한번 보고 이제 꿀땅콩도 한번 먹고 선물도 사고 엄마 아빠 거.
하고. 좋아.
바이 가요. Let's go.
안녕.
사실 제가 이십 대 때 가수 활동을 하면서 그때 이제 중국에서 좀 꽤 이 년 반, 삼 년 정도 있었는데 그때 이후로 사실 중국에 처음 와요. 그래서 묘했거든요. 설명하기가 참 묘했는데 그때는 참 너무 힘들고 중국이 막 싫고 그랬었는데 이제 그 힘든 기간이 지나고 보니까 중국 음식도 너무 먹고 싶고 중국도 막 그립고 이랬었어요. 지금 너무 좋아. 그때 내가 왜 그렇게 힘들어했지?
좋아?
어. 좋아. 막 이렇게 오랜만인 느낌? 막 신나고 그때의 추억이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 이 지금 좋은 거 보니까.
스틱이
저희 이제 도착했어요. 눈부셔. 도착했습니다. 해가 엄청 쨍쨍한데 어, 거리 되게 예쁘다.
여기? 여기? 그, 어,
어? 여기가 그거다. 드디어 맥주 공장.
표 끊는 곳이에요. 표 끊어야 돼. 이제 칭다오 맥주 공장 티켓을 이렇게 끊었어요. 이제 공장 구경할 거예요. 칭다오, 오! 드디어 마크가 꿈을 이뤘습니다. 칭다오 성덕이 됐다고요. 성공한 덕후가 됐죠?
나도.
그래!
칭다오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병 대박. 진열 예쁘게 잘했다, 그치? 이제 여기 돌면은 삐관으로 갈 수 있어. 오!
여기가 그거였어.
에이.
칭다오의 백 년의 역사를 담아놓은 역사관이었어.
어. 백 년의 역사를 담아둔 역사관이었대. 어떻게 알았어?
여기 써있었어.
<laughs>
여기 여기 맥주 옛날에 그 이게 담아서 이런 식으로 공정을 했어.
우와, 엄청나다. 아, 여기 안에 맥주 이렇게 했었어. 이렇게 여기 지금 보이세요? 이렇게 맥주가 가득 찼었다. 우와, 이렇게 돌렸나 봐요. 이거 궁금하다. 이거 만져볼 수 있나?
메가, 와 메가.
볶음 메가를
냠냠.
어. 네?
야, 음. 맛있어.
되게 맛있다.
응. 그러니까 맥주 맛있는 거야.
맥주 언제 줘요, 이제? 어?
아이고.
사진 안 찍었어요?
사진 찍었지.
사진, 사진 찍어주세요. 맞춰서.
한 번 더.
진짜 그 나중에 다시.
짠! 아, 그림 이렇게.
우와.
우와!
괜찮지 않냐?
잘 나왔죠? <laughs> 먹는 것 같아. <laughs> 우와! 우와! 맥주! 저기! 여기 입구! 여기서 이제 맥주 받아요. 저희 맥주 받아요. 모든 손님들께 맥주 한 잔을 무료로 드린대요. 이야, 谢谢. 이렇게 생맥주. 시원한 생맥주. 谢谢.谢谢. 땅콩도 주네요. 일단 자리를 잡을게요.
너무 이쁘다.
찍어주세요. 땅콩도 주고, 와 진짜 시원. 이거 진짜 시원해요. 진짜 엄청 시원해. 연우야, 이 순간을 기다렸다. 짠.
야, 여기 대위야 이쪽으로
난 마셔야겠어. 저는 맥주 공장을 처음 와봤는데 진짜 대만족. 너무 재밌었어요. 전 사실 박물관이나 이런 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지루하니까. 근데 지루하지도 않고 맥주도 주고 너무 좋았어. 너무 맛있었어요. 짠! 저희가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여기가 맥주 공장이었는데 바로 건너편에 길이 예뻐가지고 여기에 쫙 이렇게 먹거리가 이렇게 있었거든요. 아까 쭉 걸어오면서 저희가 한번 시켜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어마무시한 게 나왔어요, 지금. 양꼬치 한번 보여주세요. 양꼬치 한 번만.
아저씨!
아, 알았어.
아저씨!
알았어. 그렇게 하면 되잖아.
와! 드드든 리얼 중국 양꼬치. 진짜 맛있겠죠?
응?
자, 이제 맥주랑 짠!
아,
짠!
양고기 맛있네.
아, 맛있어. 맥주 여행.
맛있다.
아, 양꼬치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어.
와, 너무 궁금한데 미치겠네.
여기에 이 거리도 너무 좋고 이 거리 너무 좋지 않아요? 이게 시홍시지단이라고 토마토 계란볶음인데 제가 예전에 중국에 있을 때 진짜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먹어보고 싶었어요.
이름이 뭐라고?
시홍시지단.
시용시지단?
어. 연우야, 어때? 행복해?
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여러분, 지금 뭐가 나왔냐면요.
찍어드릴까요?
우와! 이게 뭐야? 불가사리. 아, 뒤집어져 있어.
아, 징그러워.
저는 못 먹어요. 아! 어!
어, 어, 맛있을 것 같은데?
세상에!
아, 저, 아, 아,
아, 뭐야? 아, 내장.
이거 알 같은데, 알?
아, 처음 본다, 징그러워.
거기 먹어, 거기 먹어봐.
이렇게 그냥 뜯어 먹는 거라고?
불, 이게 불가사리예요. 불가사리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손이 아파.
진짜 게 내장 먹는 것 같다.
손이 아파, 이거.
근데 겉에가 조금
겉에를 뜯어서 안에만 먹는 거래.
딱딱해. 아, 진짜?
어.
겉에도 다 먹었는데?
어, 먹어도 돼.
근데 잘 씹혀요.
아, 이렇게, 이렇게.
그만.
아, 맞네.
왜 내장
진짜 게 내장 먹는 느낌.
이거 맛있다.
맛있어요. 저희가 이제 밥도 다 먹고 해서 이제 오늘 첫날의 마지막 코스 오사광장에 가서 야경을 봐야 돼요. 굉장히 즐겁고 재밌게 보낸 것 같아요. 야경을 보면 마무리가 아주 잘 될 것 같은 기분. 이제 일어나서 야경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음, 엄청 으리으리해. 내가 한자만 알았더라. 이제 오사광장에 도착했어요. 엄청 예쁘지 않아요? 오, 우와! 짜라란! 오사광장에 왔어요.
사진 찍어야지.
연우야.
아니, 스케일이 진짜 어마어마해, 여기는.
와, 여기 진짜 아마 카메라에 담기는 것보다 눈으로 보는 게 훨씬 멋있고 장관인 것 같아요. 저희 앞에 서 있었는데 이제 뒤로 왔어요. 바다. 바다예요. 바다 파도 소리 들려요? 엄마야. 연우 찍어줄게. 줘봐. 오! 우와, 멋있다. 지금 내려가고 있어요. 지하철에서 춤을 레이니 하면서.